혹시 여러분은 아마존 사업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세요? 유튜브를 찾아본다면 금방 사람들이 아마존 사업을 통해서 일 년에 몇십억, 몇백억, 몇천억을 벌었다는 사례를 금방 찾을 수 있는데요. 이렇게 아마존에 대해서 찾는다면 정말 수많은 비디오들이 아마존에 대해서 좋은 점만 얘기를 해줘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아마존에 대해 착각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희 영상들이나 지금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영상들만 본다면 왠지 아마존 사업은 지금 시작만 한다면 아무 노력도 없이 결국 성공하게 될 거라는 착각을 가지게 만들죠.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아요. 아마존 사업, 어느 사업들과 똑같이 좋은 점이 있다면 당연히 나쁜 점도 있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아마존 사업의 나쁜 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원래 무언가를 결정하기 위해서는 양쪽의 의견을 모두 들어본 다음에 결정을 해야지만 더욱 정확하고 확실한 선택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아마존 사업을 예를 들어보자면 아마존 사업의 좋은 점만 보지 않고 나쁜 점까지 모두 다 봐야지만 여러분이 창업할지 말지 너무 섣부른 판단하지 않고 더욱 정확하고 확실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아마존 사업 나쁜 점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아마존 사업의 나쁜 점 첫 번째, 아마존에서는 지켜야 하는 정책들, 룰들이 너무나도 많다. 아마존에서는 지켜야 하는 정책들이 있어요. 제가 이 영상 전에 아마존에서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하는 행동 네 가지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만약에 아직 그 영상 시청하시지 못하셨다면 지금 이 영상 오른쪽 위 상단에 보이는 영상을 클릭하시면 바로 그 영상 시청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 영상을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아마존에서는 하지 말아야 하는 행동들이 넘쳐나고 넘쳐나요. 그렇게 정말 뭐만 하려고 한다면 아마존 정책에 어긋나는 행동인지 아닌지를 꼭 확인해야만 하죠. 아마존 입장도 백 퍼센트 이해는 해요. 아마존같이 큰 마켓플레이스에서 아무런 정책과 룰이 없다면 그 마켓플레이스는 분명 사기 셀러들로 판을 치게 되고 결국 그 마켓플레이스는 문을 닫게 될 거예요. 허나 저희같이 제대로 사업을 운영하려는 사람들 또한 많은 피해를 얻게 되죠. 회원가입하려고만 해도 절차가 너무 많고 행동 하나하나 할 때마다 아마존의 눈치를 봐야 하니까요. 아마존 사업의 나쁜 점 두 번째, 아마존 에프비에이 사업 운영 수수료가 너무 비싸다. 아마존 에프비에이란 아마존 Fulfillment by Amazon의 약자로서 아마존이 지금 가지고 있는 세계 최강의 유통기술과 배송 인프라를 저희 셀러들이 저렴한 가격에 이용할 수 있도록 해준 정말 혁명적인 서비스예요. 아마존 셀러분들이 맨 처음 사업 시작할 때에는 창고가 필요 없고 서포트 직원 필요 없고 프로그래머, 배송 비용 등등 여러 가지 비용을 절약할 수 있어서 좋지만 사업 사이즈가 웬만큼 커지기 시작한다면 차라리 위에 언급드린 창고와 직원들을 직접 고용하면서 사업을 운영하는 것이 훨씬 더 저렴해져요. 창고 없이, 오피스 없이, 직원 없이 저희 페이스대로 사업을 운영할 수 있기 때문에 시작한 저희 아마존 에프비에이 사업. 그 똑같은 이유가 나중에 저희 발목을 붙잡는 셈이 되어버리는 것이에요.
참 아이러니하죠. 아마존 사업의 나쁜 점 세 번째, 아마존 사업의 시장은 너무나도 빨리 변해요. 보통 사업을 시작하는 분들은 사업을 운영하면서 일 년, 삼 년, 오 년, 십 년 계획을 세우고는 하잖아요. 하지만 제가 만나본 아마존 셀러들은 그 누구도 그런 장기 계획을 세우는 셀러들을 보지 못했어요. 아마 이 세상에서 아마존 시장처럼 마켓이 빠르게 변하고 바뀌는 시장은 없을 거예요. 지금의 아마존은 삼 년 전의 아마존이랑 거의 백팔십 도가 달라요. 아마 또 삼 년이 지나면 아마존은 엄청나게 바뀌어 있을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빨리 변하는 마켓에서 십 년 계획을 짤 수 있겠어요? 하지만 아마존 셀러들이 이렇게 빨리 바뀌는 마켓플레이스에서 계속 남아있는 이유는 아마존이 아직도 계속 성장할 것이라고 믿고, 이 순간에는 수많은 업데이트와 정책들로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일지 모르지만 멀리 본다면 지금 계속 말도 안 되는 속도로 성장하고 있는 아마존에서 저희 제품이 자리를 잡는다면 저희 브랜드는 엄청나게 크게 성공할 것이라고 믿기 때문에 이렇게 사업 운영이 힘든데도 계속 남아있는 것이죠. 그리고 아마존 사업의 나쁜 점 마지막 네 번째, 아마존에서는 셀러들을 너무나도 막 다룬다. 제가 이 전 비디오에서 아마존에서 이억 잃은 경험에 대해서 영상을 만든 적이 있었는데요. 거기서 많은 분들이 어떻게 아마존이 그럴 수 있냐, 어떻게 소비자의 말만 듣고 저의 계정을 정지시킬 수 있냐라고 걱정을 해주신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하지만 아마존은 충분히 그러고도 남아요. 아마존은 지구에서 가장 소비자를 위한 회사가 되기 위해 노력하는 회사예요. 어떻게 보면 저희 셀러들도 아마존의 고객이기도 한 거지만 저희보다는 아마존에서 직접 물건을 구입하는 고객들에게 더욱 많은 관심과 집중을 주죠. 그렇기에 직원을 고용하는 일 년에 몇 억, 몇십억, 몇백억 하는 기업도 하루아침에 계정이 정지되어서 그 회사의 매출이 백 퍼센트 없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참 무섭죠. 수많은 직원들이 있는 기업이 하루아침에 매출이 영 원이 된다면 그만큼 무서운 일은 없을 거예요. 그렇기에 꽤 사업 규모가 큰 아마존 셀러님들은 여러 개의 아마존 계정을 만들거나 다른 마켓플레이스에서 자신의 사업을 키우려고 많은 노력을 기울이시지만 아마존에서 여러 개의 아마존 계정 만들기는 절대로 쉽지 않거니와 다른 마켓플레이스에서는 절대로 아마존에서만큼의 매출을 내기가 힘들어요. 뭐 제품마다 브랜드마다 다 다르겠지만 저의 개인적인 경험상 아마존과 다른 마켓플레이스에서의 매출 차이가 백 대 일 정도가 차이가 나더라고요. 저는 항상 아마존에만 올인했던 것은 아니에요. 정말 열심히 아마존 말고 다른 마켓플레이스들은 없는 것인가 알아보고 또 알아봤어요. 이베이, 월마트, 제트닷컴, 쇼피파이 정말 여러 가지 마켓플레이스를 돌아다니면서 최대한 아마존에서만 너무 치우치지 않기 위해서 노력을 했어요.
여러분도 공감하시겠지만 한 마켓플레이스에 올인하는 것은 절대로 똑똑한 사업 운영 방식이 아니에요. 아마존같이 셀러들을 엄격하게 다루는 공간에서 저희 셀러 계정이 무슨 문제가 생긴다면 저의 매출이 백 퍼센트 날아가 버리는 것이잖아요. 그렇기에 여러 곳에서 저희 제품을 팔고 저희 매출을 여러 곳으로 나누는 것이 너무 중요하기에 저는 열심히 저희 아마존 사업과 병행할 다른 마켓플레이스들을 찾아다녔지만 아마존만한 곳이 없더라고요. 다른 마켓플레이스들은 정말 셀러들을 잘 대해줘요. 근데 그러면 뭐예요? 아무리 다른 마켓에서 저희에게 잘 대해주고 저렴한 수수료로 저희를 유혹하더라도 저희 사업에서 구십팔 퍼센트의 매출이 아마존에서 나오는데 말이에요. 만약에 그냥 처음부터 뭐 아마존에서 나쁜 점 존재하지만 그래도 아마존이잖아 라는 생각을 가지고 초반서부터 다른 마켓플레이스에 쏟아부었을 시간을 모두 다 아마존에다가 쏟아부었다면 아마존에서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매출을 올릴 수 있었을 거예요. 그것을 깨닫고는 그 다른 마켓플레이스에서 나오는 이 퍼센트의 매출을 모두 다 버리고 지금은 저의 모든 집중과 자원을 아마존에다가 쏟아붓게 된 것이에요. 지금 저의 사업은 백 퍼센트 아마존 에프비에이 사업이에요. 아마존 나쁜 점 참 많아요. 아니, 솔직히 나쁜 점이 없는 사업체가 어디 있겠어요. 아마존 셀러분들 만나면 다 아마존 욕해요. 아마존 비용 또 올랐다, 내 친구 계정 정지됐다더라 라면서 말이에요. 하지만 그래도 셀러들이 결국 아마존에서 나오지 않는 이유는 그래도 아마존만한 마켓플레이스가 없기 때문이죠. 결국 수많은 나쁜 점들이 아마존에서 나오는 엄청난 매출 하나로 잠재워주는 것이죠. 만약에 내일 갑자기 아마존보다 더 좋은 마켓플레이스가 나온다면 저는 과감하게 아마존을 버릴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은 아마존이 최고의 기회이자 최고의 사업 아이템이라고 생각해요.